안녕하세요. IT편의점 문어박사입니다. 열네 번째 제곱수의 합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연수 n을 n보다 작거나 같은 제곱수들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합니다. 십일이라고 하면 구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네, 다 제곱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 개 항이 있고요. 네, 사에다가 이렇게 더해서 다섯 개 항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최소는 네, 세 개 항이 되겠죠. 최대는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네, 열한 개를 하는 게 아마 제일 큰 것일 겁니다. 대부분 뭐 영 같은 게 아니니까. 자, 즉 십일이라고 하는 거는 제곱항의 최소 개수가 삼이다. 네, 그리고 모든 숫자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왜냐하면 일의 제곱으로 다 될 테니까. 자, 그러면 십의 오 승 이하의 n이 주어지면 네, 그때 최소 개수의 항을 네, 구하는 그런 네, 문제를 계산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칠이면 아마 이의 제곱, 그러니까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해서 네 개 항이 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사면은 이의 제곱, 그러니까 한 개의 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시, 예시에서 주어진 거를 가지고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될 것 같고요. 제곱항은 결국 일, 그 다음에 사, 구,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아마 이렇게 올라가게 될 겁니다. 네, 하나씩 더해보면서 표현하는 어, 전형적인 그런 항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네, 표현해 보도록 하죠. 자, n이 십일이니까 네, 십일까지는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십일이라면 삼의 제곱인 구 이상은 사, 사, 십육은 포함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아마도 네, 이렇게 크게까지 할 필요도 없었네요. 네, 자, 왼쪽이 추가되는 수, 네, 즉 여기가 제곱수라고 하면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네, 항은 어차피 이렇게 되니까 네, 숫자가 더해진다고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일이니까 아, 여섯 칸씩으로 나누겠습니다. 자, 십일까지 저 예시를 한번 어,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어, 예시에 있는 것 중에 어, 저 부분을 만드는 게 좋겠죠. 자, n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팔, 구, 십, 네, 십일. 네, 현재 n이 십일인 이런 케이스를 하는 거죠. 네, 물론 위쪽에다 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영은 지금이 포함이 안 되니까 자, 모든 건 일의 제곱으로 만들 수 있을 거고요. 네, 영이라는 건 사실 일의 제곱항 빵 개, 그러니까 사실 이건 그냥 영 개고요. 나머지는 다 일의 제곱으로 만들 수가 있죠. 다만 개수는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자, 그래서 아마도 얘를 초기값으로 해서 어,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의 제곱항이니까요.
자, 그러면 이의 제곱항을 더해준 건, 자, 이렇게 나가는 거 보니까 결국은 일 차원으로 나중에 어, 바뀌겠다. 이런 부분은 아마 어, 똑같이 생각을 하고 계실 거라고 어, 보여요. 자, 그러면 이의 제곱인 네, 사 또는 지금은 구라는 형태가 되겠고요. 그럼 요건 어디까지 가야 될 거냐? 사실은 n을 루트를 씌우면 네, 십일이니까 삼 점 몇이 되겠죠. 네, 십일을 루트를 씌우면 네, 삼 점 몇 될 겁니다. 사는 안 되는 값일 테니까요. 그래서 n은 n을 네, 루트를 씌워서 네, 어플 integer로 해서 정수로 어, 만들어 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아마 그게 삼이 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보죠. 얘는 최소 항의 개수를 하는 거니까 자, 하나 또는 여기서는 어차피 못 만들죠. 지금 저희가 연속해서 이전 문제까지 해서 이게 세 번째예요. 그러니까 사보다 작은 건 사실은 네, 사에서부터만 갱신이 돼요. 어? 그렇다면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이려면 여기는 그대로 내려온다는 거죠. 까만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일, 이, 삼까지는 그대로 내려오는 거고 우리는 네, 요 지점부터 시작해서 네, 합쳐나가도 될 거란 얘기예요. 네, 왜냐하면 여기서 더해오는 게 여기까지는 없잖아요. 앞에서 적었던 문제들처럼 if문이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는요, 네, 네 개 항을 쓰든가 또는 네, 사짜리 항 하나를 쓰든가 네, 더하기 일. 그래서 최소값은 네, 일이 되겠죠. 자, 오를 쓰든가 여기서 이를 더한 네, 사에다가 일 더한 거, 자, 삼, 사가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여덟 개짜리 항이던가 또는 네, 사 더하기 사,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해서 두 개가 되겠죠. 삼, 사, 오 아마 이런 항이 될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어, 똑같죠. 구 전까지는 사실은 어, 적힐 일이 없을 거란 얘기예요. 네. if문 큰 데서부터 빼가지고 가잖아요. 우리 이전 두 문제를 살펴보시면 아마 아, 아, 그랬었구나. 시간을 줄이려면 여기서부터 사실은 시작해도 되겠구나. 저희가 다 일부터 이 차원을 상상해서 채웠지만 이제 앞으로는 더 줄이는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가시면 되는 겁니다. 즉 여기까지는 위에 있는 게 동일하게 내려오는 거고요. 네, 자, 그 다음은 이하고 아, 구네요. 팔이 아니라 그러니까 구니까 여기서부터 네, 작성해 가면 되는 거죠. 네, 위에가 똑같이 내려오고 자, 삼하고 영에다가 네, 구를 더하는 형태가 되면 당연히 이게 최소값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일이 똑같이 내려왔으니까 일에다가 네, 하나씩 더해가는 숫자가 되겠죠. 정답은 네, 삼, 네, 이 숫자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일 차원 테이블이 되겠지만, 네, 우리 이 디피를 어떻게 정의하실 수 있겠어요? 네, 디피의 네, I, 네, J. 사실은 이제 나중엔 I보다는 그냥 J 중심으로 가셔도 됩니다. 네. 자, 요건 어떻게 만들 수 있겠느냐? 자, I 제곱항, 항, 네, 추가 시 여기 J, 네, J를 만드는 제곱항의 최소, 최소수, 최소 제곱항 숫자가 되겠습니다. 최소, 최소 숫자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까지 추가했을 때 십일을 만드는 최소 제곱항수는 네, 삼 이 형태가 되겠죠. 네, 네, 요거는 그냥 똑같이 list comprehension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디피를. 네, 어, 그러면 디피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거냐? DP, I의 J는 어떻게 구할 거냐? 자, 둘 중에 어, 사실은 어, min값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어떤 항이요? 네, DP 아이 마이너스 일에 네, J. 앞으로 그냥 디피제이라고 써도 사실은 될 텐데 일단은 이 차원으로 그렸기 때문에 네, 당분간 편의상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바로 요게 하나, 둘, 셋, i로 올라가는 거죠. i. i 제곱항 추가시니까. 그래서 자, j 마이너스 i 제곱이 네, 제곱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네요. 네, 또는 i 곱하기 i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네요. 네, i 곱하기 i가 좀 더 직관적이겠네요. 자, i 제곱이 영보다 클 때, 네, 그래서 i 제곱부터 시작해도 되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빨라지겠죠. 자, 이 경우에 바로 어떤 값이에요? 디피의 네, i항의 j 마이너스 i 제곱, 네, 많이 풀었던, 그죠? 그 다음에 더하기, 네, 바로 요 값, 즉, 요 항을 하나 더한 거니까 네, 더하기 일이라는 값이 되겠네요. 항수, 항의 개수가 되겠죠. 네. 자, 어, i제곱인가 라고 잠깐 봤더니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항의 개수가 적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 직관적으로 보고 잠깐 잠깐 깜빡깜빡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의하고 네, 점화식까지 만들었으니까 네, 어떻게 해주면 될 거냐. 자, 이렇게 뭐 표현해도 되겠지만 자, 얘를 그냥 m이라는 숫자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저장을 하나 하죠. 이 숫자를. 자, 그러면 네, for 네, 개수로 하셔도 되겠지만 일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잖아요. DP 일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니까 네, 자, 그것도 적겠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어, 기초 문제이니까 자, list comprehension으로 영부터 n까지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자, for n 해서 영부터 n 플러스 일까지 네, list comprehension으로 초기화를 만들어 주시고요. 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부터 n 플러스 일 전까지 가면 되겠죠. 자, 개수로 하셔도 되지만 요 i 값을 실제로 쓰잖아요. 네, 그러니까 for 네, i는 네, 이부터 네, m 플러스 일까지 또는 요 계산식을 넣어서 플러스 일까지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m은 미리 위에서 계산해 놓으면 좀 더 편리할 거고요. 제곱근, 네, 반내림 제곱근을 정수로 바꿔 값입니다. 자, 그리고 for 네, j는 여태까지처럼 일부터 쭉 가셔도 돼요. 그런데 네, 뭐 그 시간 한번 비교해 보는 것도 <laughs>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일부터 어디까지 가면 돼요? 네, n 플러스 일 전까지 가면 되죠. 자, 그런데 네, 시간을 위해서는, 왜냐면 밑에 결국은 if문 때문에 여기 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빠르게 하시려면 네, 자, j 빼기 i 제곱이니까 요때부터 i 제곱일 때부터 영이 되겠죠. 네, 그래서 i 제곱부터 n 플러스 일까지. 네, 그러면 조금 더 네, 속도는 조금은 더 올라가겠죠. 미세하게. 앞에 문제들도 그렇습니다. 네, 이런 조건이 있었던 문제들은 초기 값을 사실은 j를 네, 요거부터 주시면 어, 작업할 게 조금 더 줄어들 수 있겠죠. 네. 자, 디피의 j는 아, if문을 먼저 적어야죠. 자, 그래서 if 네, 이렇게 물론 지금은 또 if문을 다 어, 만족합니다. j가 증가를 하니까. 네, 어, if를 안 적어도 되는 장점이 있네요. 속도가 더 늘어나겠네요. 플러스 네, if 조건 비교할 필요가 없다. 네. 자, 그러면 이거 조건 비교하는 거랑 속도 차이를 네, 오래 걸려도 한번 두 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냥 했다면 아마 여태까지 우리처럼 네, 자, i가 네, 아니죠. j가 i 제곱보다 큰 경우, 즉 요걸 뺀 게 인덱스 된 영이 되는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면 디피의 j를 네, 두 개의 min값, 바로 디피의 j와 네, 어떤 값이죠? 네, 디피의 네, j, 아, 여기 잘 적어놨죠. 마이너스 i 제곱 플러스 일 중에 최소값을 다지는 겁니다. 자, 다만 네, 요 두 항을 네. 이렇게 바꿔주면, range를 바꿔주면 어, 개수도 줄어들고 if 조건 비교도 안 하니까 속도가 조금은 늘어날 거다. 네, 한번 비교해 보죠. 자, 그러면 어, 일단 오리지널부터 제출해서 여태까지 스타일대로 한번 제출해보고 네, 바꿔서 시간 차이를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n 어, 십일 입력 받았고요. 그러면 네, 디피를 초기화하고 m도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m은 어, n을 영 점 오 네, 제곱근을 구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변환을 갖춰야 되겠고요. 반올림이 아니라 내림이니까 딱 거기까지 되겠습니다. 물론 더하면 이 넘어가서 이때도 배열 비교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저기서 잘라지니까 M 저, 저 N, n까지로 잘라지니까요. 자, 두 번째는 어, 디피를 만들어 줘야 되겠네요. 자, DP 생성 list comprehension으로 어, 영도 있어야 되고 n 플러스 일 전까지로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요. 네, 이제 루프를 돌려주시면 되겠죠. 자, for 네, i는 어, 이부터 n 플러스 일. 네, 요 i 인덱스 값도 사용하니까 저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j는 일부터 자, 다 해주는 경우에요. n 플러스 일. 자, 만약에 여태까지 우리가 풀었던 방식이죠. 자, 이게 영보다 크다면 네, 디피의 j는 네, 둘 중에 작은 값 디피의 j와 네, 디피의 j 마이너스 i제곱 네, 플러스 일의 작은 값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어, 디피의 n이 정답이 되겠죠. 네, 실행해 보면 삼이라는 값이 나올 거고요. 자, 요거를 어, 제출한 다음에 시간 비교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태까지 풀었던 방식대로 어, 풀이를 한번 해보면 되겠고요. 아유, 채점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자, 네, 그참에 바꿔서 한번 음, 짜보시도록 하죠. 자, 이거 어떻게 바꾸면 될 거냐. 자, 이거는 사실 어, 네, 모든 값에 대해서 처리하는 경우죠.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네, 소요 시간도 한번 나오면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네, 실제로 해당되는 범위 내 값만 처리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모든 값이 아니라 범위 내의 값.
즉 업데이트 대상인 값만 처리해 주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즉 여기를 다 할 게 아니라 j가 어차피 i제곱보다 큰 경우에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i제곱, 네, 저기 적은 대로 i제곱부터 돌려주고요. 그러면 이 조건은 당연히 성립을 하겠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성립하는 조건은 빼고 네, 범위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처리 범위, 네, 처리 범위가 훨씬 줄어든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보면 뭐 삼이라는 값이 나오죠. 네, 자, 두 개를 어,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아까 제출한 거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이백팔십사 밀리세컨드가 걸렸네요. 네, 한 번 더 제출을 네, 코드를 코드에 적어 놓으면 되니까요. 적겠습니다. 자, 이백팔십사 밀리세컨드. 아, 제출한 다음에 적었어야 되네요. 이 효율성이란. 네. 자, 제출을 해보면 네, 두 번째는 아, 이것도 상당히 오래 걸리긴 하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요 내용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이건 앞에 우리가 두세 문제 풀었던 거에도 다 공통적으로 해당이 됩니다. 다만 이렇게 확확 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차이가 안 나서 비교는 안 해드렸던 거고, 자, 이렇게 차이가 난다면 그리고 요 비교할 때마다 시간이 더 걸리겠죠. 네, 그러니까 요 조건, 아예 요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만 준다면 네, 보시는 것처럼 값이 될 거다. 다만 이거는 이 차원으로 만들면 내려오는 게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일 차원으로 만들어서 갱신하지 않아도 이 값이 그대로 있을 경우에 당연히 가능한 겁니다. 이 차원으로 만드시면 계속 갱신해서 채워주는 값도 해주셔야 될 겁니다. 네, 어마어마한 차이는 아니겠지만 뭐 십 퍼센트 이상, 일, 이십 퍼센트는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고요. 네, 아직 <laughs> 제출 중이네요. 네, 자, 그래서 앞에 있는 문제들도 어, 조금씩이라도 시간 계산하려면 그렇게 좀 해볼 수 있겠다 기억하시고, 네, 뭐 이십 퍼센트 정도 대충 줄어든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사 밀리세컨드. 네, 뭐 엄청난 시간의 개선은 아니지만 네, 이백사십사 밀리세컨드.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 개선이 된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다면 이 형태로 풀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이런 방법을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자, 다만 이건 이 차원으로 만들면 안 되고 일 차원 건드리지 않으면 그 값이 그대로 있는 이런 형태에서 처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부터 하나씩 어, 코드를 한번 수행해 보시면서 이 차원 테이블이나 이렇게 붙이면서 만드는 유형은 굉장히 전형적이니까 몇 문제를 풀어보면서 네, 틀을 잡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